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BC에 대해서 이와 같이 연산이 있다고 하면 연산으로 풀지 벤 다이어그램으로 풀지 정확하게 알면 좋겠지만 이렇게 판단이 잘 서지는 않잖아요. 그러면 이제 다 해보는 게 좋죠. 그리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다면 제일 좋겠죠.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고자 합니다. 그러면 자, 여기서는 지금 A 차집합 C니까요. A 차집합 C니까 A하고 C만 봤을 때 A에만 해당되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C 부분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. 두 번째는 이 부분에서 지금 A, B 차집합 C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B 차집합 C는 이 부분이 되겠죠. B하고 C만 비교했을 때. 그리고 이제 이 보라색 부분하고 빨간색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은 이제 요 부분에는 있지만 이 부분에는 있으면 안 되게 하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 되는 거야. 그죠? 완전 A만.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고 봐야 되는데 이렇게 빠르게 그냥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A 차집합 B는 여기서 A 차집합 B가 뭐예요? 자, 여기겠죠, 여기. 그러니까는 다르죠? 1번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교 B. A교 B는 이거에서 그러니까 C를 빼주세요 했으니까 C만 제외시켜주면 이 부분이 돼서 얘도 아니겠죠? 자, 3번은 A 합집합 B에서 A 합집합 B는 여기죠? 거기서 이제 C 부분을 제외시켜주라 그러는데 C 부분을 제외시켜서 보면 요렇게 되죠. 요렇게. 그러니까 얘도 아니에요. 빨리 그리면 돼요, 그냥. A에서, 그럼 A에서 이제 4번이에요. A에서 A 교 C, 아니 B 교 C. B 교 C가 여기거든요. 그럼 거기만 제외시켜 주래요, 이렇게. 그러면 뭐가 남아요? 거기만 이제 차집합 했으니까 이렇게 남겠죠. 그러니까 4번도 아닌 것 같고. 자, 5번은 A에서 B 합집합 C를 제외시켜 주래. 그러면은 A에서 B 합집합 C니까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이 이제 5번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
네. 그러면 만약에 얘를 연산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. 뭐 될라나 모르겠는데. 일단은 A교 B 여잖아요. 아니. C니까 C여. A교 C여. 이렇게 갑시다. A교 C여. 자, 뒤에는 B교 C여. 자, 그래서 또 여기 차집합이 있으니까 A교 C여 교. 그죠? B교 C여의 여가 돼요. 그러고서 이게 다 저거야. 교집합이잖아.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보면 A교 C여 교, 아, 문제가 생겼다. 그치? <laughs> 괜히 복잡해. 괜히 복잡하잖아. 그럴 경우에는 빠른 포기가 좋아. 그래서 그냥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결을 하는 게 더 좋겠죠. 복잡하게 또 일일이 해볼 수도 있어요. 물론. 근데 해보는 것도 좋고요. 연산을 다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해보는 것도 좋은데 이제 더 복잡해지는 과정을 빠르게 손으로 쓸 수 있으면 괜찮은데 안 그러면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